피부 나이를 돌려줄 마법 같은 시간. 박소영 오마이스킨.
구용수의
오, 잘 맞았어. 이해만에 잘 맞았어. 자, 안녕하세요. 개그우먼 박소영입니다. 오마이스킨 피부 나이를 거꾸로 돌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. 후후.
제가 오늘 주제 공개 전에 소영 씨한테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.
아, 그렇죠. 어떤 걸까?
가장 좋아하는 광고 카피가 뭐예요?
아, 광고 카피.
네.
아, 신민아 씨가 했던 부드럽게 처음처럼 한잔 하실래요? 흑기사. 아, 그럼 뭔데요?
먹지 마세요. 피부에 양보하세요.
알았어요. <laughs> 진짜. 자, 부드러웠어요.
부드럽지 않았어요?
뭐 이렇게 근데 먹는 것보다 피부에 양보하는 게 피부에 더 좋은 건가요?
어떤 특정 음식에 대해서 알레르기가 없는 이상 먹는 거를 피부에 발라도 효과가 있어요. 이너 뷰티라 그러죠.
이너 뷰티, 먹는 뷰티.
네.
예.
알아들으시네?
아, 그럼요.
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제 잘 알고 계신지 Q&A 통해서 좀 알아볼게요.
아, 떨린다.
천연팩이 무조건 좋을까요?
천연팩? 무조건 좋다. 천연이니까.
아니에요. 천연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. 되도록이면 집에서 직접 음식 만들어 해 드시는 분들은 그 남은 재료로 써서 해도 괜찮아요.
네.
천연 재료라도 어느 정도 좀 싹이 나고 자란다는 거는 이미 영양분을 그쪽으로 다 뺏어갔다는 얘기예요.
네.
예, 그리고 스스로 생존 본능 때문에 독성을 뿜어내게 돼요. 스스로 보호한다는 얘기죠.
아, 보호한다고요?
네.
잘 알아보고 하는 게 좋다. 천연팩도. X.
천연팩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일반 시트팩보다 오래 붙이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.
영양분이 많을 것 같기 때문에.
예, 그래서 막 오래 붙이고 있으면은 막 영양분이 막 쑥쑥 들어갈 것 같고, 그게 맞을까요? 틀릴까요?
당연히 오래 붙이고 있어야지 그 영양소를 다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X예요.
왜요?
천연팩 자체만 쓰는 게 아니라 다른 성분을 섞어서 만들기 때문에 10분에서 15분? 아니면 그 정도 붙이고 있으면은 수분이 다 증발하거든요.
10분에서 15분. 아, 증발은 다시 뺏어간다는 얘기인가요? 그 이후까지 하고 있으면?
그쵸. 그러니까 왜냐면 팩 자체가 건조해지면은 삼투압 때문에 저농도에서 고농도로 움직이게 돼요.
아,
근데 삼투압이 뭔지 아세요?
삼투압. 세 번 싸운다고? 삼투압 이렇게 밀고 때린다.
아니에요.
한 번 세 번 때린다, 이렇게?
아, 왜 때려요?
<laughs> 왜요? 뭘 때린다 그래요? 이렇게 하는 거지. 천연팩을 오래 붙이고 있다고 좋은 게 아니다.
아니에요.
그럼 이 천연팩 중에서도 나한테 맞는 천연팩이 있을 거 아니에요?
피부 타입별로 이제 맞는 게 따로 있죠.
아, 타입별로 또 천연팩이 또 달라요, 효과가?
네, 그럼요.
어떤 게 있어요?
안티에이징에 효과 좋은 팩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 소영 씨한테 가장 필요한 거죠.
안티에이징이라면 주름? 제가 왜요?
슬슬 탄력이 좀 떨어져요.
아, 무슨 얘기예요? 이렇게 탄력이 굉장한데.
여기 지금 늘어지고 있잖아요.
무슨 얘기예요? 땡겨! 얘들아, 땡겨줘! 아, 진짜 바닥, 야, 끌어당기지 마. 아, 진짜. 이럴 때 뭐 발라야 돼요?
여기 앞에 있는 것 같아요.
홍삼, 꿀, 오굴, 밀가루.
예, 예, 밀가루 같이 섞어가지고.
아, 이거 세 개를 섞어서
예.
합시다.
아니, 직접 해요. 내가 거울 들어줄게.
아니, 난 못하지. 내가 어떻게 해요?
아,
옷에 안 흘리게 조심하고.
<laughs> 진짜.
어떻게 다리에 이렇게 누워야 되나?
아,
<laughs> 되게 싫어. 되게 촉촉하다. 오빠, 내 피부 어떤 거 같아?
안 좋아.
아, 진짜. 쓱 천천히 이렇게 뭔가 흡수되는 느낌이 나요.
스며드는 느낌. 냄새도 좋고.
그리고 밀가루를 같이 하니까 뭔가 더 착 달라붙는 느낌도 나고.
맞아요.
한번 떼볼까요?
네.
또 떼줘요.
아, 싫어요.
아까처럼 이렇게 떼줘요.
아, 손이 없어.
밀가루 묻힌 사람 묻혀요. 밀가루 발라서 그런가? 뭔가 진짜 쫀쫀하고 팽팽한 느낌이 딱 드는.
쫀쫀한? 예, 탱탱한 느낌이 드네요.
역시 오늘도 success.
먹는 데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피부에도 양보를 좀 하시는 게.
네, 저도 이제 오늘부터 피부에 양보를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오마이스킨으로 피부 지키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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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 해요. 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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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시고요.
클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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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릭.
아직도 궁금한 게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 댓글 달아주시면 우리 구용수 선생님과 제가 아주 철저하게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에도 더욱 어려져요. 같이 해요. 어려져요.
어려워.
<laughs> 어려져요.